안녕하십니까, 마징가티비입니다. 언제쯤 아침에 이렇게 좀 안 부을까요? 체질이 완전 붓는 체질이라 가지고 어제 저녁에 뭐 안 먹었는데도 아침은 그냥 붓네요. 오늘 작업은 초등학교에 뭐 할 게 있답니다. 뭐가 할 게 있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고요. 이야, 새똥 새똥 시원하게 맞았네요. 그래가 저는 감기 걸렸습니다 지금. 에어컨 틀고 자가지고.
근데 끝보면 캄캄하잖아.
예.
그러니까 할 수 없잖아.
예.
아따 예전에는 기침만 좀 해도 코로나 때 그지? 옆에 사람한테 민폐 걷고 있잖아.
예. 눈치 보이고.
아 눈치 보이고 사람 취급도 못 보고 식당에서 살이 걸리고 그리고 거기서 다 쳐다보고 아씨.
코로나 때 살에 좀 많이 걸리셨나 보네요.
코로나 때 일을 하러 또 갔는데 한참 일을 하는데
나하고 요래 이십 분을 있잖아요. 있어야 돼, 한 공간에.
이번 대구 신천지에서 막 코로나 시작됐을 때 그 카드 잡아가지고 그때 어디로 갔냐면은
아 그때는 이제 모를 때고요. 뭐 하나 대구를 봉쇄한다 하고 그때 아 네.
그래 그때 대구.
그때 막 코로나 한창 심할 때 노가다 현장 가갖고 밥 먹는데요. 숟가락 쭉 빨아가지고 된장찌개 다 같이 먹은 거 한번 쉬 한 열 번 젖어갖고 먹는 아저씨도 있고 뭐 그렇다니까.
네.
아, 나 무겁다. 아이고.
어차피 우리가 데리고 나가야 돼.
이제 뭐 할까요?
이 테스트 다 했어.
다 했다고요?
어, 앉아. 시동 꺼, 시동 꺼.
백만 원. 이야, 죽이네. 사장님 일대 백만 원이에요?
네. 이번에 올랐죠, 이번에.
아, 이번에 올랐어요?
금년
원래는 얼마였는데요?
구십.
좋다.
지금
하루에 기름 얼마 먹어요, 이거?
많이 먹을 땐 십오만 원.
많이 먹을 때 시원한 평균 십만 원.
십만 원, 십만 원, 십이만 원.
어.
고속도로 타고 와.
로만 월, 월대로
바로 팔기게 넣어라.
육억 오천이었는데 상부하고 해갖고 그것만 외상으로 사갔는데 첫 이제 시운전하고 세팅 끝났다고 움직이는데 넘어갔어.
야,
겁나다, 겁나.
그대로 그대로 땡빛이네.
용인 신다이크 개발할 때는 지구단위 이렇게 있잖아요. 항타기가 넘어가면서 크레인을, 타워 크레인을 때렸어요.
음.
그놈이 넘어가면서 옆에서 항타기를 때렸어요. 또 그놈이 넘어가면서 타워 크레인 때려갖고 일곱 대가 동시에 넘어갔어요.
도미노, 도미노는 도미노.
아이고.
도미노도 그런데요.
아유, 그날 나 웃겨버렸어.
그게 몇 년 전이에요? 요즘 같았으면 그거 완전히.
그때.
야, 따 운전 잘한다.
톤백 자루에 담아놓은 흙을 저쪽 뒤뜰 쪽으로 크레인으로 이렇게 떠서 갖다 둡니다. 톤백으로 몇 자루가 더 부족할까봐 옮기는 거 다 좀 기다리고요. 만약에 부족한 게 없다 그러면 가. 예, 집에 가면 됩니다. 이거 며칠째 영상들이 다 뭐 이런 거네요. 좋네요. 운동 가겠습니다. 뭐 제가 뭐 하겠습니까? 운동이나 하지 뭐. 박수 크게 한 장. 더 크게. 한 번만. 아, 한 번만요. 오케이. 자, 감사합니다. 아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흑게 나가 계산하겠습니다.
죄송합니다.
계산하겠습니다.
에? 근데 그립 잡을 때 있네요. 이렇게. 죄송합니다. 아.
괜찮으십니까? 다 했나? 네. 네. 상대 바지 내려간다. 그걸 이용해. 상대 허리띠 꽉 안 졸라맨다. 벗겨. 패스. 나이스. 아침에 모자이크라 가지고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오. 아, 그냥 목소리가 작았습니다. 다시 한번 더 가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오.